자, HLB, 예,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 간암 치료제에 대한 최종, 음, 결판이 삼월 중에 나타나는데, 에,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주가 흐름상으로 보면 될 가능성을 반영을 하고 있으면서 어, 은연중에 찔끔찔끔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제가 어, 몇 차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걱정하실까 봐서 지난 어, 연말부터 해서 계속해서 어, 줄기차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치료제 통과 가능성이 높다. 그것은 어, 사실 엿장수맘이라 에프디에이만이 그 해답을 알고 있겠죠. 그렇지만은 이, 이 에이치엘비의 간암 치료제 허가 신청이 최초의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이 됐었고, 어, 그러다가 일 년 만에 작년에 이제 고배를 마신 거죠. 어, 작년 오월 달에 고배를 마시고 대신, 어, 이게 속된 말로 나가리가 된 게 아니라 이 보완이 필요하다. 아, 현장 실사를 위한 보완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왔어요. 어, 이 현장 실사는 사실 이천이십삼 년에도 한번 있었었습니다. 어, 그래 이제 여기서도 보완 사항이 있다 해가지고 구월 달에 재심사 신청을 했었고, 작년이죠. 어, 작년 구월 달에 재심사 신청을 했었고, 어, 여기에, 어, 올해 일월 달에 에, 실사가 이제 완료되는 그런 모습인데, 음, 바로 직전에 제가 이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유럽 종양학회에서 간세포암 진단 치료제 가이드라인을, 어, 설정을 하면서 이 에이치엘비의 약품, 어, 이게 이제 일 차 치료제로 등재를 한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등재를 하면서 말이죠. 어, 이게 강력 공고, 어, 간암 치료제, 간 기능 개선에 필요한 간암 환자에 대해서 일 차 치료로 이 바로 HLB 제품을 강력 권고한다. 아, 이렇게 의사들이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는 거지만, 이렇게 되면서 어, 지금 미국 식품의약국인 에프디에이에서도 이제 신약 승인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렇게 우여곡절이 상당히 많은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도 어 이제 현장 실사하고 이제 다 됐는데 한번 에, 나가려 됐다가 거의 뭐 십 개월 만에 이제 최종적으로 작년 오월 달에 에, 나가려 되고 나서 어, 보안 심사, 아, 요렇게 이제 하고, 어, 재심사 이후에 육 개월이니까 이제 구월 달에 재심사 신청이 오, 올해 이제 삼월 달인데, 그러니까 그게 맞춰가지고 이게 생산은 이제 그 중국의 항서제약에서 하는 거거든요. 어, 근데 항서제약에서 깔끔하게 일단, 어, 다 그거에 맞췄다고 하니까 뭐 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지금 말이 그렇지요. 이, 이렇게 신약 한번 통과하기가 힘든 겁니다. 지금 이게 십칠 년입니다. 십칠 년. 이 간암 치료제를, 어, 만들기 시작한 지 십칠 년이 됐어요. 이 십칠 년간의 에, 도전을 끝내버리면, 에, 이게 이제 성공이 되면은, 어, 상당히 비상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생각하는데, 이게 원가율이, 에, 엄청나게 낮아요. 원가율이 매출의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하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돈, 돈다발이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이 에이치엘비가 만약에 이제 간암 치료제가 통과되면은, 어, 이제 유한양행이 있지 않습니까? 렉라자 효과에 비견되는, 에, 그런 형태가 나올 수 있는데, 사실은 그거보다도 더, 어, 파괴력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주가가 저 이미 이제 삼만 원에 있다가 이제 그걸 반영해서 이제 많이 올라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통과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이제 십이만 구천 원인데, 와, 지금도 이제 팔만 오천 원 밖에 안 되는데 요 십이만 구천 원 요 라인으로 올라온다니까요. 왜냐면 여기 이제, 에, 그때 분출했던 자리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막 그 신약 될 것 같다 이런 이제 기대 심리로 해가지고 또 바이오주 쳐가면서 이제 이게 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게 십이만 구천 원인데 저는 십오만 원까지는 일단은 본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이 렉라자가 어, 지금 유럽에서도 강력 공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게 이제 그 나중에 에프디에이 승인이 삼월 달에 되면은 이제 삼 분기 정도에, 예, 삼 분기 정도에 지금 이 일 분기 말 아닙니까? 이제 삼월 달까지가 일, 이, 삼월 달이 이제 일 분기니까 삼 분기 중에 지금 계획, 에이치엘비에서 계획한 대로 하면은 삼 분기 중에 이제 미국의 시판이 될 거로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쉽게 해서 이제 하반기부터, 어, 여기 시장 침투만 잘 되면은 대박이고, 뭐 또 짐펜트라처럼 좀 생각보다 이제 빌빌대면은 또 희-, 희마리가 없겠죠. 근데 지금 이제 유럽 중앙, 중앙 아까 제가 그 주목을 해라고 그랬습니다. 그, 그쪽에서 강력 공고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어, 그만큼 이게 이제 효능이 있다라고 이제 판단하는 것이고, 그러면은 시장 침투도, 어, 순조롭게 좀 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짐펜트라하고 또 틀리게, 예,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좀, 어, 보고 있고, 어, 진짜 이제 말이 그렇지 오늘이 뭡니까, 삼월 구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어, 삼 주 안에 이제 일단은 쇼부가 나야 됩니다.
어, 잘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어, 잘 될 거로 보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또 대응을 하면 되지 않겠나 싶고요. 일단 지금은 이제 어, 이게 이제 막 그때도 뭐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 라이트하게 해서 좀 가지고 가볼 필요가 있다. 아, 요렇게 이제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비중을 좀 몰빵하고 그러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결과를 기다려 보는 것이죠. 어, 어, 그렇게, 예, 그러니까 십 중 팔 구는 된다. 십 중 팔 구에 대한 배팅 뭐 이런 것이 되겠죠. 결국은. 어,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를 해 놓으시니까 이제 제가 사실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얘기한 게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얘기야. 된다, 된다, 된다. 어, 그러면서 여러분들 여기서 저점 찍고 여기 계속 찔끔찔끔 이 추세 상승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 상승을 좀 해 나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을 잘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개인 투자들이 막 여러분들은 이제 에이치엘비에 관심이 많고 합니다만은 사실 그간에 이제 에이치엘비는 작년 오월 이후에는 지금 <clears throat> 얼마나 질퍽대면서 좀 움직였습니까? 근데 오르고 채팅 어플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로 뭐 하이젠 알엘엠 사백 퍼센트 막 이렇게 수익 나고, 우리 천재투자티비에도 그렇게 수익을 낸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도 해야 되고, 근데 그런 것을 실시간으로 장중에 딱 매수 매, 매도 전문가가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드린다 하면은 무조건 입장을 해야 되겠죠. 어, 더군다나 그게 전부 다 무료인데 백 퍼센트 평생 무료입니다. 이 오르고 채팅 어플이 그렇게 리니, 리딩이 돼요. 근데 전문가 한 사람이 아니야. 이십사 명이나 되는 전문가들이 에, 여러분들한테 에, 전부 다, 어, 무료로 다 퍼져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플레이스토어에서 한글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보면 오르고 에이티엠 스탁 전문가 채팅 앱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걸 설치를 할 거 아닙니까? 설치하고, 설치하고 로그인해서 공개 채팅방 들어오면, 어, 공개 채팅방에 들어오면 바로 이십사 명의 에, 전문가들 무료방에 전부 다 여러분들은 공짜로 입장이 되는 거예요. 제야에서 가장 잘한다고 입소문 난 사람들만 딱 모여 있습니다. 잘하는, 그러니까 이름, 이름값을 합니다. 들어와 보면 확실히 달라요. 그러니까 보이는 걸 믿어야 됩니다. 입장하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